예, 안녕하세요 님들. 오늘의 할 게임은 아이워너비더보시입니다. 예, 팔 탄 보스 상, 샹청을 잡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왠지 모르게 깰 것 같아. 그렇기 때문에 녹화를 시작했죠. 어디 한번. 저는 록맨과 소닉과 깬 사람이기 때문에 깰, 깰 것 같습니다. 예. 됐어. 엄마, 엄마? 내가 여태까지 해온 고난과 시련과, 예? 오케이? 그래. 됐어. 지금이야! 한 번 더! 아, 개! 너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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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. 재밌냐고요? 이 게임 재밌어요. 여기 하다 보면 컨트롤도 키울 수 있고 재밌어요. 근데 제가 사천구백오십 데스까지 한다고 했는데 사 데스 남았네요. 사 데스 안으로 깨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썩컨을 발휘하기 때문이죠. 음, 와밤. 아, 됐어. 자, 이렇게. 뭐요? 완매. 썩형 무조건 어려운 게임 할 때 저는 록맨 머시기를 깼어. 야, 록맨 그거 자랑해야지. 그거 록맨 깨기가 얼마나 힘든데, 록맨이랑 소닉 깨기가 얼마나 힘든데 그거 자랑하면서요. 어? <laughs> 아니 잠시만, 사천구백오십일 데스네. 사천구백육십 데스까지 안으로 깰게요. 굉장하죠? 사천구백육십 데스 안으로 깰 것 같아. 육십 데스 안으로 제가 깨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하죠? 참고로 왼쪽에 있는, 왼쪽 위에 있는 숫자가 데스수 표시입니다. 표시한 겁니다. 굉장하죠? 저 공갈님이랑 친해요? 갑자기 그런 거 왜 물어보죠? <laughs> 랄라 랄랄. 그냥 뭐 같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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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클럽원이니까 뭐 알아서 생각하시길. 됐어. 원매! 이렇게 온다. 이렇게 피해줍니다. 자, 망치 한 번 더. 갯. 아닙니다. 저 욕 안 했어요. 아, 어떻게 하는지 알 것 같아. 나 지금 깰 것 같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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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깰 것 같아.
응. 없네. 어? 천구백육십 데스네? 천구백칠십 데스까지 할게요. 칠십 데스까지. 칠십 데스 안으로 깨, 깨겠습니다. 예. 아, 됐어. 또 없네. 아, 좀 늦, 됐어. 이, 이거, 천, 천, 오, 천, 사, 사천구백칠십 데스까지. <laughs> 사천구백칠십 데스까지 깹니다. 됐어. 이렇게. 뭐요? 만 데스 안으로 깰 듯? 여러분, 여태까지 워밍업인 거 아시죠? 예. 워밍업이었습니다. 됐어. 원매! 미친. 아. 여태까지 워밍업이었습니다. 오 데스 남았죠? 오 데스 안으로 깨도록 하겠습니다. 진짜 오 데스 안으로 깬다. 영화 한 편 보여줘야겠네, 이것도. 불꽃을 피해줍니다. 간지나게. 지금이야. 됐어. 밑으로 내려가. 그렇지. 한 번 더 온다.
Shang Tsung wins. Shang Tsung wins. Excellent. Shang Tsung wins. Shang Tsung wins.
오랜만에 이것도 실력 안되겠다. 야, 나와라, 얘들아. 얘들아. 이 새끼가 뒤질라고. 이런 씨. 일단 뒤졌어, 이 새끼야. 야, 이 새끼야. 피해, 이 새끼야. 불꽃을 피해. 뒤졌습니다. 오늘 깰 것 같아, 진짜. 지금 삼 데스죠. 삼 데스 안으로 깨는 거 보여드릴게요. 삼 데스 안으로. 아, 삼 데스 안으로. 진짜 이거 삼 데스 안으로 깰 것 같아. 일 데스 안으로, 일 데스 안으로. 지금 천, 천칠백 데스까지, 예, 천칠백 데스에, 천, 사천구백칠십, 사천구백팔십 데스 안으로 깰게요. 예, 사천구백팔십 데스 안으로 깨도록 하겠습니다. 별거 있습니까, 이거? 지금? 한 번 더.
<laughs> 아닙니다. 예. 여기서 좋았어. 여기서 깰 수 있어요. 왜냐면 저는 여태까지 해온 고난과 역경과 시, 시련과 예. 마우스 언제 던져? 미친. 어, 됐어. 깰 것 같아. 지금이야. 불꽃. 됐어. 지금. 아, 아, 재밌당. 됐어. 깰 것 같아. 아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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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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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아. 가냐? 가냐? 지금 됐어. 야, 야, 진짜, 진짜 다 조용해. 진짜 다 조용해. 한 번 더 오네. 한 번 더 오네. 깰 것 같아. 여러분, 이 데스 남았는데 이 데스 안으로 깨는 거 보여드릴게요. 일 데스 남았는데 일 데스 안으로 깨는 거 보여드릴게요. 예. 어, 사천구백구십 데스까지. 예. <laughs> 사천구백구십 데스 안으로 깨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됐어. 불꽃이 튀어나옵니다. 됐어. 어, 뭐야. 아씨. 됐어. 어, 렉 걸렸어요. 진, 진짜 이거 렉 걸렸다. 이거 조작, 조작. 자, 한 번 더, 한 번 더 온다. 침착해. 그렇지. 야야야야. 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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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깼어. 진짜, 진짜 피, 피해, 피, 피해, 피, 피해. 조심해서 피해야 돼. 근데
Shang Tsung wins. Shang Tsung wins. Shang Tsung wins. Shang Tsung wins. Fatality. Shang Tsung wins. Fatality. Shang Tsung wins. Shang Tsung
제가 부금, 부금 준비를 안 해서 그래요. 부금 준비를, 예. 부금 준비하면은, 어? 됐어. 이렇게, 예. 딱, 어? 자, 이제 깨겠습니다. 사, 사천구백, 네, 제가 사천구백구십 데스 딱 맞춰서 깰게요. 딱 맞춰서, 예. 사천구백구십 데스에 딱 맞춰서. 됐어. 야, 진짜 깰 거야. 진짜, 진짜 다 조용해. 다 조용해. 한 번 더 온다. 침착하게. 야, 진짜 침착하게. 잘해, 잘해, 잘해. 피 피해, 피 피해, 피 피해, 피 피해. 야, 이 새끼야, 피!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여기서, 자, 딴 게임 하자고 하지 마세요. 예. 뭘 딴 게임을 요구하고 있어? 아, 됐어. 온다! 아니, 뭐 피 맞았다고 죽는 그런 게임이 어딨습니까? 예? 완마. 뭐 서든어택은 그냥 그러면은 총 쏘다가 그냥 죽겠네요. 막 시체 막 심심해서 쏘고 있는데 시체 쏘다가 죽겠네 그냥. 참나. 됐어. 진짜. 피 어떡해? 피할 수... 괜찮아요. 깰 수 있어요. 깰 수 있어. 저건 피가 아니야. 저 용암 아니야, 용암? 됐어. 와, 엄마. 지금, 자, 제일 일, 일 데스나 일 데스, 일, 자, 정확히 사천, 사천구십, 지금 깨면 되네요. 지금 깨면 되네요. 예. 지, 지금 깨면은 될 것 같습니다. 예. 됐어. 좋았어. 됐어. 야, 깼는데! 깼는데! 깼는데!
사천구백구, 오천 데스까지 할게요. <laughs> 오천 데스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방금 다 깬 거였는데 이거. 괜찮아요? 뭐 이런 적 한두 번입니까? 저는 여태까지 해온 고난과 역경과 시련과, 예. 저번에 내가 녹방 틀었는데 누가 내가 고난과 역경과 신난과 수정과 막 <laughs> 뭐 과라는 과 드립 다 치더라고 그냥. <laughs> 내가 고난과 역경과 그 드립 하였는데 시련과 수정과 치과 <laughs> 아, 그게 왜, 왜 이렇게 웃겼지? <laughs> 뭔 고난이야 어째. 어? 내 거친 생각. 점프로 피해줍니다. 불덩이를 피해주죠. 됐어. 온다. 한 번 더. 됐어. 깰 것 같아. 됐어. 이렇게. 아니, 저거 피할 수 있게 나오, 나오냐고, 씨. 나오냐고. 와, 깼는데. <laughs> 아, 와, 엄마. 와. 저 피가 문제네. 피 피하는 게 문제네. 피 피하는 게. 그쵸? 어? 오천이 데스네. 언제, 지금 보니까. 아이고, 이럴수가. 오천이 데스라니. 점프. 됐어. 불꽃 피해. 됐어. 아, 아메리카노 아닙니다. 여기서 됐어. 이거 점프. 아, 맞다. 불꽃. 야, 야, 깰 것 같아. 제가 오천이십 데스까지, 어, 왜, 오천이십 데스 안으로 깨도록 깰 것 같아. 깨는 거 아니야? 깨는 거 아니야? 됐어. 야, 진짜 깰 것 같아. 느낌 좋아, 느낌 좋아. 느낌 괜찮아? 아니, 또 쟤가 죽으면 나도 죽어. 어? 쟤, 쟤 죽으면 나도 같이 죽네. 야, 엄마. 피를 어떻게 피해야 되지 도대체? 여기서? 그건 아닌가 보다. <laughs> 엄마. 됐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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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진짜 이거 피할 수 있게 나오는 거야. <laughs> 저거 어떻게 피해? 저거 어떻게 피하지? 이거 됐어. 아, 야, 야, 야. 어?
Shang Tsung wins. Shang Tsung wins. Fight! Well done.
십 데스 남았어요. 깰 수 있어요. 저 여태까지 해온 고난과 역경과 시련과, 예, 있기 때문에. 와, 진짜. 이씨. 오늘 깰, 깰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직 뭐 오천 데스지만. 됐어. 야, 깬다, 깬다, 깬다.
랄랄랄랄 점점 말이 없어지고 있어. 마치 리듬 게임 하듯이 말이 없어지고 있어. 됐어. 됐어. 야야야. 아, 진짜 다 피한 거다. 맞다.
Shang Tsung wins. Shang Tsung wins.
아, 저때 두 번째 피 피할 때 내려가야겠다. 내려가서 피하자. 두 번째 피를 피울, 피할 때 내려가서. 내려가. <laughs> 완마. 좋은 생각 났다. 좋은 생각 났어. 만약에 이거 죽으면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좋은 생각 났어. 와, 진심. 내려가, 내려갔는데. 내가 좋은 생각이 뭐냐면은 가까이서 그냥 처음부터 가까이서 계속 피 엄청 깎아놔. 가까이서. 그리고 이거 피해, 불덩이. 근데 불가능해. 됐어. 야, 깰 것 같아, 깰 것 같아, 깰 것 같아. 야, 느낌이 좋아, 느낌 좋아. 진심, 진심, 진심. 다 피해, 다 피해, 다 피해, 다 피해. 깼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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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깬 거냐? 야, 이 자식아. 야, 이 자식아. 야, 이 자식아. 야, 이 자식아! 깼다. 야, 깼다. 아, 깼다. 깼다.
나 외로운 나 멀리 있는 그대 생각 이 밤 따라 길어지네.
아,
하얀 얼굴 그리울 때 내 마음에 그려보며 우리 다.
아, 깼습니다. 녹화 종료합니다. 감사합니다.